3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라고 하면 사이버 테러가 가장 대표적인 전쟁의 수단이다라는 게 일반론이야. 근데 러시아에서 제일 흔히 쓰는 벌이 뭐냐 하면 시베리아로 보내버리는 거야. 개발하려고. 우리나라가 이 세 가지를 가장 원활하게 얻어오려면 러시아와의 관계가 무엇보다 중요해.
이 러시아 편에 대한 이 뜨거운 관심.
야, 18만 명이 봤어.
왜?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봐주고 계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그때 항상 이제 그러셨잖아요. 아, 근데 러시아로는 내가 이거 한 3시간 떠들 수 있다.
그렇지.
예, 이게 시간 너무 부족하다.
내가 3시간씩이나라고 얘기했나? <laughs>
그랬더니 교수님이 그때 기가 막힌 키워드를 하나 주셨습니다. 숫자 444가 왔더라고요.
러시아는 444 농담이 있는 걸로 유명해.
아, 그게 농담이었군요.
러시아에서는 다가 되지 않고선 얘기하지 마라, 이런 농담이 있어. 자, 첫 번째 4. 영하 40도 이하가 되지 않고선 춥다고 하지 마라.
그러니까 섭씨 40도 이하요?
러시아는 체감온도가 60, 70도까지 내려가는 경우도 그런 지역들도 꽤 있어. 이게 어느 정도냐면 나도 아직도 기억나는데, 러시아에서 전날 술을 엄청 먹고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도저히 안 깨는 거야, 술이. 그래서 도저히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술이 확 깰 방법이 창문 열고 그냥 바깥에 내가 찬 공기를 딱 마시자. 문 딱 열고 확 나갔어. 와, 그런데 진짜 그 추위가 어마어마해. 오 하면서 있는데 갑자기 호텔 맞은편에 그 할머니가 나에게 러시아 말로 막 손짓을 하면서 막 뭐라고 하시는 거야. 왜 저러시나 왜 저러시나 잘 이해가 안 가가지고 나중에 러시아 현지 우리 도와주시는 전문 통역관이자 거기서 한 20년 이상 사신 분이 계시거든. 아이고, 할머니가 걱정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뭐? 그랬더니 러시아에서는 그 러시아 털모자 있지, 검은 털모자 있잖아.
그 귀 덮는 거.
그 모자를 쓰고 다니는 이유가 있는 게 뇌가 얼어. 그래서 뇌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아서 사람이 심정지 상태가 되든지 아니면 다른 것들이 문제가 생겨서 죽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그 할머니가 너 지금 <laughs> 뭐 하는 거냐, 머리는 뜨끈뜨끈하게 해야 된다는 거지. 그걸 얘기했을 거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러시아도 이것도 관련 특징인데, 러시아가 이제 관료들이나 정치가들 중에서 큰 잘못을 한 사람들을 이제 벌을 줄 거 아니야. 근데 러시아에서 제일 흔히 쓰는 벌이 뭐냐 하면 시베리아로 보내버리는 거야. 발령을 글로 내는 거야. 어차피 차편이 없어서 도망을 못 나오거든. 도망 나오는 건 죽는 거야. 시베리아 영구동토층 개발하려고. 그쪽 지역을 개발할 누군가를 보내야 되는데 사람들이 안 갈 거 아니야, 추우니까. 그러니까 죄 지은 사람들을 보내는 거야.
두 번째 4는 러시아에서는 술이 40도 이상이 되지 않고선 술이라고 하지 마라.
근데 추우니까 또 그런 걸 먹을 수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 지금 정확한 지적을 해줬는데 러시아뿐만 아니라 추운 곳에 사는 많은 국가들, 그린란드라든가 노르웨이라든가 덴마크라든가 핀란드라든가 이런 북유럽 지역, 이런 추운 지방은 굉장히 독주가들이 많아. 작업을 하려면 몸을 데쳐야 되거든. 그래서 보드카의 어원 중에 하나가 생명의 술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나를 살려주는 술이라는 거지. 그런데 그렇게 생존을 위해서 술을 계속 먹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 장복을 하게 되고 <laughs> 많이 먹게 되고 더욱더 강한 술을 요구하게 되겠지. 그래서 진짜 러시아에서는 일정 도수 이하의 맥주는 법적으로 술이 아니야. 그래서 이건 뭐 나이 제한이나 이게 없어. 미네랄 워터야. 그래서 일정 도수, 분명 맥주거든? 비어라고 써 있는데 이건 주류가 아니야. 법이 그래. 그러다 보니까 아예 북유럽 같은 경우는 6시 이후에 술 사러 오는 것들을 편의점에서 굉장히 2병 이상 못 사게 한다든가 이런 게 있거나, 아니면 알코올 중독 증세가 있을 것 같으면 이건 국가에서 엄청나게 돈을 들여서 관리하기도 하고, 하여튼 그래서 주류 유통과 판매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 러시아는 원래 문화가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별로 이렇게 엄단하진 않아.
그러면 러시아 사람들 전체적으로 간이 안 좋겠는데요?
내가 만난 애들은 간이 한 3개씩 있는 것 같았어. <laughs> 평균 수명이 좀 짧아.
아, 러시아가
이게 술만으로는 설명할 수는 없겠지. 근데 하여튼 평균 수명이 다른 그 정도 반열에 있는 선진국 비해선 좀 짧은 편이다. 마지막 4는 러시아에선 4,000km 이상 되지 않고선 멀다고 하지 말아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지금 쳐봤거든? 406km 나와. 그래서 서울에서 부산 10번 갈 거리 정도 되지 않고선 멀다고 하지 마라.
뭐 얼마나 도대체 넓길래?
지구상의 국토의 한 6분의 1이 러시아야. 러시아는 기후가 너무 안 좋잖아. 맨날 눈 내리거나 폭설 오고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는 자동차나 그 비행기나 이런 게 사실 원래 계획대로 운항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 어떤 계절적 시점에는.
워낙 기상 악화가 좀 심하군요.
그렇지. 그래서 원래 러시아는 보편적으로 철도를 많이 이용해. 그래서 세계 최고의 철도 나라 그러면 다 러시아를 꼽아. 그런데 내가 간 그때가 아까 추웠다고 했잖아. 추워서 원래 차로 가면 안 되는데 철도로 갈 수 없는 지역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차로 가기로 했는데 내가 얼마나 걸려? 그랬더니 아, 별로 안 멀어? 딱 그러더라고. 별로 안 먼다고 했는데 5시간을 가는 거야.
그런 천천히 간 것도 아니었는데, 네, 러시아가 아니었는데도 5시간을 간.
러시아가 아닌, 잠깐 뒷자리에서 자고 있었는데 일어났더니 뭐 한참을 또 가. 그랬더니 1시간 반을 잤어 내가. 그래서 아, 거의 다 올려나 보다. 그래서 근데 조금 더 자도 된대. 그래서 자고 일어났어. 그 3시간이 된 거야. 그래서 아, 얼마나 더 가는 거야. 그래서 거의 다 왔대.
거의 다 왔다 하고 2시간을 더 가는 거야. 아니 무슨 가깝다고 하면서 5시간을 가냐 했더니 4,000km 이상이 되지 않으면 먼 데가 아니야 딱 얘기를 하더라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러시아에서는 그런 오지를 갈 때는 차를 반드시 두 대를 같이 이동해야 돼. 한 차가 퍼질 수가 있잖아.
그럼 뭐 그 차는 퍼지면 버리고 그냥 가는 거예요?
버리고 가야 돼. 왜냐하면 그 차를 수리하려고 누굴 부르면 다시 5시간 이상 걸리는데 차 안에서 얼어 죽는 거지.
그러면 그렇게 땅이 넓으니까 좋은 점이 있지 않을까요?
러시아는 농담이 아니라 원소 주기율표상에 있는 모든 자원을 가지고 있어. 그것도 구리 정도를 빼고는 전 세계 매장량 1등부터 5등까지 다 포함돼. 땅도 워낙 넓고 발굴하려고 사람 좀 보내놓으면 여기 추워요, 여기 못 살겠어요, 잘못했으니까 보내주세요, 이 소리만 하지 발굴을 안 해.
차가 안 가요.
그래서 아직 뭐가 있는지 다 모르는데 지금껏만 하더라도 세계에서 5등 안에 다 들어.
이 얘기하신 세 가지의 그러니까 이거를 토대로 하면 우리나라가 조금 여기서 이제 좀 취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우리나라는 뭘 만드는 나라잖아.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원자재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1차 산업에 있어서 러시아는 세계 최고의 메카 국가야. 시베리아 영구 동토층에는 진짜 세계 1차 산업에 거기가 다 메카야. 일단 나무, 벌목, 그 다음에 두 번째 1차 산업인 곡물, 그 다음에 세 번째 바로 광물. 근데 지금 말한 이 세 가지 모두 우리나라에 없는 것들이잖아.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세 가지를 가장 원활하게 얻어오려면 러시아와의 관계가 무엇보다 중요해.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러시아하고 이런 부분에서 뭔가 교류 협력을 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는 응용과학은 아주 남다르게 발달되어 있는 나라야. 근데 기초과학은 우리가 되게 약해. 아직까지 우리가 유럽을 따라가려면 좀 걸리는데, 특히 독일을 따라가려면 좀 걸리거든. 그런데 독일의 그 우수한 엔지니어들이 2차 세계대전 끝나고 두 나라로 망명을 많이 했거든. 하나가 미국이고 하나가 소련이야. 그래서 미국과 소련이 이런 우주 물리학자, 그다음 생화학자 이런 사람들을 바탕으로 우주과학의 메카가 됐고, 그다음 우주산업의 1등 국가들이 됐지. 바로 독일계 과학자들이 어떻게 보면 촉매제 역할을 해준 거거든. 후예들이라고 해야 되나? 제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러시아의 기초과학 우수한 사람들이 있지. 이 사람들과 우리가 뭘 해야겠어? 당연히 그 기초과학을 우리가 전수받아야 되지. 우리나라도 이제 발달시켜야 되는 게 우주산업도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 분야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러시아가 앞서가 있는 분야가 되게 많아. 그리고 기초과학 중에서 요즘 급성장하고 있는 분야가 있어. 이게 바로 수학이 기반으로 된 건데 암호학이야. 사이버 테러.
사이버 보안과 관련된 어떤
그렇지.
이거는 우리나라 산업 자산을 지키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원천이 되거든. 특히 아직까지 우리가 가끔 잊고 있을 때가 있는데, 우리는 남북한이 지금 대치 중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무엇보다도 북한과 우리가 지금 상시 전쟁은 아니지만 전투 중에 있는 게 있어. 바로 사이버 테러야. 우리나라 공공기관 기준으로야. 하루 평균 해킹 시도가 몇 건이나 있을 것 같아?
북한이니까 걔네 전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서버를 돌리기도 힘들 것 같단 말이죠. 하루에 뭐 한 두세 번?
넌 형이랑 차를 한 100년은 타야 돼. 우리나라 공공기관의 해킹이 모두 북한의 소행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하루 평균 공공기관 해킹 건수가 162만 건이야. 사실 뭐 여러 가지 증거가 북한이 이렇게 고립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필요한 석유를 비롯해서 많은 생필품들을 조달하는 가장 흔한 외화벌이가 사이버 해킹을 통한 코인 빼돌리기, 여러 가지 이런 일에 가담하면서 돈을 번다라는 게 정설이기도 해. 그리고 우리나라엔 여러 가지 관공서들의 기밀뿐만 아니라 많은 정보를 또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만 북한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162만 건의 하루 평균 해킹이 일어나는데 이걸 잘 막아야 되잖아. 이거는 총칼 들고 전쟁하는 거 못지않게 중요한 전쟁이거든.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한 비교 우위를 갖게 만들려면 러시아의 이런 수학이라든가 그런 걸 기반으로 한 암호학, 기초과학 분야에 많은 노하우를 전수받을 필요가 있어. 왜? 북한의 해커들이 누구에게 또 이걸 사사받았겠니?
아, 러시아겠군요.
그렇지. 그리고 참 안타깝게 지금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막는 거밖에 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북한엔 인터넷이 안 돼. 북한에선 가장 영민한 친구들이 영순위로 자신의 직업으로 선택하는 게 해커들이야. 무슨 얘기냐? 북한 사람들도 외국에 나가서 살고 싶어. 그런데 북한 내에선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해커로서 활동할 수가 없어. 그러니 바로 가족들과 해외에 나가서 생활할 수 있는 확보된 직업군은 군인도 아니고 외교관도 아니고 해커야. 그리고 해커를 북한 해커들이 북한에서 해킹을 시도하면 어느 나라에서 <laughs> 해킹했는지를 다 알지 않겠니? 이건 너무나도 상식적인 거 아니겠니? 그래서 최소 중국에서 나가서 하거나 아니면 동남아 국가라든가 이런 외국에서 활동을 하는 게 일반적이야. 그래서 외국 가서 살고 싶은 많은 북한인들이 이렇게 외국 나갈 수 있는 해커를 직업으로 가져. 전 세계가 1차 세계대전은 재래식 무기로 싸웠고 2차 세계대전은 미사일과 전투기로 싸웠다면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라고 하면 지금은 사이버 테러가 가장 대표적인 전쟁의 수단이다라는 게 일반론이야. 실제 2000년 이후 모든 전쟁에서 사이버 테러가 먼저 일어났다는 증거가 먼저 2007년에 시리아 핵시설을 미국이 타격할 때도 상자박 작전이라는 걸 통해서 시리아 중앙정부들을 먼저 해킹해서 대응하지 못하도록 했었었고, 러시아가 2008년도에 그루지아 침공했었을 때도 그때 사이버 공격을 먼저 한 뒤에 침공을 했었어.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정부와 그 기관을 러시아가 또 타격한 적이 있었거든. 이게 2017년도인데 그때도 사이버 테러를 먼저 했었었고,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일반적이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안보 차원에서도 러시아와 할 일이 무궁무진하다.